그런데 그런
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 현재 시간 십오 시 사십 분경입니다. 사십이 분이에요. 금일도 어떤 거래나 계획이나 계약이나 약속이 없어요.
말씀을 하시고
에이에스의 전국민 락카 만들기 프로젝트는 흥얼거리긴 계속돼요.
이거는 않는 것이다.
자,
네. 근데 이제 이 미국도요, 이 양안 문제, 중국 대만 문제와 관련해가지고 중국에다가는 대만의 인정한다라고 대만에게 대한 대만에게 중국을 침범하는 우리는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스탠스를 취하는 거예요.
자, 금일은 뭘 흥얼거려 볼까요? 전에 들었던 종교음악, 종교음악을 흥얼거려 볼게요.
근데 이상한 점은요, 최근에 김문수 후보께서 만약에 미국, 미국, 아니, 그 중국이 대만을 침범했을 때 미국이 주한미군 철수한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자, 어떤
라고 물어보니까 김문수 후보께서 아니 뭐.
그냥 흥얼거리기예요. 한번 흥얼거려 볼게요. 전에는 발라드풍으로 흥얼거렸어요. 그쵸? 이번에 락식으로 흥얼거려 볼게요. <clears throat> 아주 먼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느님께서 바라보시며 참 좋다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자, 이런 식으로 락으로도 흥얼거릴 수가 있어요. 색다른데 굉장히 좋죠. 다시 발라드 한번 흥얼거려볼까요? 발라드로. 자, 에이에스의 전국민 락커 만들기 프로젝트는 계속됩니다. 흥얼거리기 편. 자, 이번에는 락 발라드를 부르기 위해서 발라드 풍으로도 흥얼거릴 수 있다. 원래 발라드예요. 자, 발라드로. 발라드로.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느님께서 바라보시며 참 좋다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자, 이런 식으로 흥얼해봐요. 발라드풍으로.
변하지 않는 내 아내처럼 내 아내는 행복을.